어, 규제 기요틴에 대해서는 아마 저희 집행부가 가장 발빠르게 대처를 하고 지금도 하고 있다고 지금 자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부터 저희 연초에까지 어, 대책팀을 구성했고, 어, 보건복지부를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 어, 일월 십사일 날 항의 방문을 했, 했고, 또 그것도, 어, 부족해서 저희가 직접, 어, 천막 단식투쟁도 시-, 어, 했습니다. 이 지난 단식투쟁 때도 우리 회원님들과 전공의 선생님들, 그리고 어, 젊은 의사 선생님들, 즉, 어, 미래 젊은 의사인, 어, 의대생과 의전원생들에게도, 어, 서신문을 통해서 규-, 보건의료 규제, 규-, 규제 기요틴의 문제점에 대해서, 어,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이 가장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 지난번 임-, 일월 이십오일 임시총회에서, 어, 범의료계, 에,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도록 의결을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난 우리 그, 어, 전체 회의를 통해서 네 분의 공동위원장과 열한 분의 실행, 실무 실행위원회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분들이 구-, 지금 중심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난번 저도 그 이후에 그 우리 젊은 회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어, 대구, 광주, 익산, 대전을 우리 전공의와 학생들에게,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고, 바로 어제도 또, 어, 연말, 어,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고생하는 우리 정, 그 전공의 당직 선생님들, 어, 위로 방문하는 자리에서도, 어, 보건의료 기-, 규제 기요틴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 회원들이 저 스스로 이 문제점에 인식을 하고 다 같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어, 계기가, 기회가 된다고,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지금 대국민 홍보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어, 토론에도 우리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었고, 또 유씨씨를 활용을 하고, 또 신문 광고를 통해서 우리 그, 어, 국민들에게 이 보건의료의 기조, 그 문, 어, 규제 기요틴의 문제점에 대해서 널리, 어, 확산하고 알리고 있습니다. 여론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부의, 어, 인식, 또 우리 내부의 결속, 또 외부의 우리 국민들의 또, 어, 호응, 이것이 하나로 뭉쳐질 때 보건의료 기-, 규제 기요틴은, 어, 우리 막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자-, 하고 있고, 우리 집행부가 지금까지 했듯이 하면은, 예, 당연히 막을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